미나리는 매우 건강에 좋은 식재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미나리에는 비타민 A, C, K, 칼슘, 철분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다양한 건강 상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미나리는 소화를 촉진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미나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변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미나리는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미나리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C와 항염 작용을 하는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미나리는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미나리에는 비타민 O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시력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미나리는 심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미나리에는 철분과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미나리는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미나리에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포만감을 높이고 적은 양의 음식으로도 배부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효능으로 인해 미나리는 매우 건강에 좋은 식재료로 꼽히고 있습니다. 맛도 상큼하고 씹을 때 살짝 끓이면 부드러운 식감이 더해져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